이란이 이라크에 있는 미군 기지를 공격하고 5시간쯤 뒤에 이란 테헤란 공항을 이륙하던 우크라이나 여객기가 갑자기 추락했습니다. 승객 176명이 모두 숨졌는데 이란이 쏜 미사일 때문 같습니다. 최진봉 교수, 백성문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피해자가 176명이고요. 이란 사람이 제일 많고요.
네, 맞습니다.
캐나다 사람도 많습니다.
네, 캐나다인이 63명이었고요.
네. 네.
지난 8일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공항 이륙 3분 만에 이제 추락을 하고 170명 전원이 이제 사망을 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63명이 캐나다인인데 이제 트뤼도 총리가 밝히는 바에 의하면 캐나다 행이 138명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캐나다인이 아닐지라도 일단 지금 이 이란에서 우크라이나 키예프를 경유해서 토론토로 가는 그런 항공기였는데 이제 캐나다인이 아니더라도 캐나다에서 직장을 갖거나 아니면 학업을 갖거나 하는 분들이 꽤 많지 않겠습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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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가족이 있거나. 네.
가족이 있거나. 그래서 지금 사실상 캐나다인은 63명이지만 캐나다로 향했던 분들이 138명 정도가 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온 상황입니다.
네. 네. 유럽 국가들이 특히 중남미 국가들 이민 축소하면서 캐나다만 또 이민 많이 받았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또 더 많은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아, 진짜 기체 결함으로 추락한 것일까? 일제히 서방 언론과 정부들이 이라크군의 미사일에 의해 격추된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영상. 하얀 점이 날아가다가 네, 이륙하자마자 네, 추락한 겁니다. 네.
그리고 폭발합니다. 176명 전원이 사망했습니다.
برخاستن از فرودگاه بین‌المللی امام خمینی بین پرند و شهریار.
그런데 뉴욕타임즈가 영상을 하나 공개했습니다. 보시죠. 자, 팡 터지죠? 섬광이 나고 추락합니다. 네. 한 번 더 볼 수 있습니까? 편집이, 네. 같은 영상입니다. 날아가다가 섬광이 있죠? 기체 결함이라면 저렇게 펑 터지겠습니까? 네. 이후에 바로 추락합니다. 여객기가 추락한 시간과 공간이 저 섬광과 일치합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섬광에 보이는 저 모습이 추락 당시의 장면이라고 지금 미국 언론들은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미국 언론은 이렇게 주장을 해요. 이란이 미사일 공격을 했지 않습니까? 그 미사일 공격에 잘못된 공격 중에 하나가 격추를 시킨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격추시켰다기보다는요.
네. 네.
이란이 아마 미사일 공격을 하다가 잘못된 발사를 해서 저거는 이제 예를 들면 전투기라든지 아니면 이런 걸로 오인해서 쐈을 가능성.
네.
두 번째는 드론 공격을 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 드론 공격을 하다가 드론이 떠다니는 드론과 충돌했을 가능성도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미국 언론들은 여객기가 피격된 게 확실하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미사일 격추설은 이란이 미사일을 쏴서 이렇게 의도적이진 않지만 결국 사고가 났다. 근데 이란은 이렇게 주장하죠. 우리 국민들이 가장 많이 타고 있으면 우리가 그걸 격추할 이유가 있겠느냐.
네.
이렇게 주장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실수에 의한 격추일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진을 좀 볼까요? 네. 저 추락한 여객기를 보면 기체 외부에, 네. 기체 외부에 구멍이 나 있는데 그 사진 좀 볼까요? 네. 이것도 물론 미사일에 바로 맞아서 추락했다면 이렇게 작은 흠집은 없을 텐데 뭔가 이상한 구멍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것도 사실 이제 방공포나 지상에서 사실은 비행기를 향해서 쏘는 방공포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이제 만약에 저 비행기를 전투기로 오인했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에요. 이란 측에서 예컨대 미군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서방 국가의 전투기가 본인들을 공격하려고 온다고 오인을 하게 되면 충분히 방공포를 발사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미사일 발사 전에 방공포가 발사됐다고 가정을 하면 그것도 이제 아직 모릅니다만 저런 구멍이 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네.
저거는 뭔가 외부로부터 총탄이나 뭐가 날라와서 구멍이 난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1차적으로 방공포나 아니면 다른 어떤 무기들을 통해서 비행기를 공격을 했고 그리고 나서 미사일을 발사해서 격추시킨 게 아닌가라고 서방의 언론들이 지금 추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가장 많은 자국민이 63명이나 탔던 캐나다 트뤼도 총리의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It's a tragic thing when I see that. But somebody could have made a mistake on the other side, could have made a mistake. It was flying. It was flying in, not our system. No, it has nothing to do with us. It was flying in a pretty rough neighborhood, and somebody could have made a mistake. Some people say it was mechanical. At some point, they'll release the black box. I have a feeling that it's just something very terrible happened. Very devastating.
자국민이 63명이나 숨진 캐나다의 트뤼도 총리는 이란 미사일 때문이라는 증거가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We have intelligence from multiple sources, including our allies and our own intelligence. The evidence indicates that the plane was shot down by an Iranian surface-to-air missile. This may well have been unintentional.
네, 마지막에 고의로 의도적으로 한 것 같지는 않다라고 했습니다. 네, 두 정상 모두 고의가 아니고 정황으로도 이란 정부가 자국민이 타고 있는
그렇죠.
그렇죠.
우크라이나 여객기를 사격할 리는 없고 만약에 정말이라면 실수였을 것 같고요. 네, 이란 정부는 여전히 기체 결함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네, 맞습니다. 이거는 엔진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기술적 결함 때문에 이 항공기가 추락한 것이다라고 여전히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아까 그 영상이나 이제 지금 뭐 캐나다 트뤼도 총리나 아까 트럼프 대통령도 누군가 실수했을 수도에 누군가는 이란을 지칭하는 것처럼 일단 보인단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본적인 증거들을 종합하면 실수로 고의로는 당연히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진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란 국민들이 가장 많이 타고 있는데 이란에서 미사일을 쏴서 격추를 한다라는 건 그거는 뭐 상식에도 좀 반하는 거죠.
네. 네.
하지만 이란 측에서는 그 실수도 인정하기가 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죠. 본인들의 자국민들이 또 굉장히 많이 사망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전히 이란은 기계결함을 얘기하고 있고 이게 격추됐다라고 지금 이제 캐나다나 미국이 주장하는 것 자체는 이건 이란을 향한 심리전이다. 그러니까 그에 대해서 좀 불쾌한 감정을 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저는 어쩌면 그럴 수도 이란과 미국과의 거의 뭐 갈등이 준전시 상태라면 미국이나 서구 선진국들은 위성 통해서 감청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이란의 이 군사 시설들이나.
그렇죠.
그래서 정보를 이미 갖고 있지만 감청해서 확인했단 말은 못하고 말을 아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예. 트뤼도 총리가 지금 intelligence, 그러니까 그 정보기관들을 통해서 접수한 정보들을 보면 증거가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 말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감청을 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네.
또는 다른 어떤 증거들을 충분히 갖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져요.
기술력으로만 보면 아마 그 상황에서
예. 예.
이란이 미국을 공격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이란의 주요한 군사시설은 미국이 다 위성으로 지켜보고 있었을 겁니다.
보고 있죠. 그럼요. 예, 맞습니다.
네.
뭐 세계 곳곳에 추모 공간이 마련되고 있다는데 만약에 실수라고 해도 파장은 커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럼요.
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럼 이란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란 정부가 제대로 미사일 발사도 못해서 아군기와 우리 민항기도 제대로 확인을 못해가지고 결국 격추를 시켰다고 하면 국민들의 분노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국민들이 미국을 향해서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데 만약 이 추락 여객기가 이란의 실수에 의해서 추락됐다고 하면 그 분노가 정부로 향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차원에서 본다 보면 이란 입장에서는 엄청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제대로 된 군사적인 어떤 능력이 안 되는 국가라고 하는 비난도 멈출 수 없는 상황이 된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공항에 지금 설치돼 있는 그 추모 장면들인데요.
네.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와서 안타까움을 표시하고 있고 희생자들 앞에서 오열하는 분도 참 많았고요. 하나뿐인 아들을 잃은 어머니는 오열하고 있는 모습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저런 장면도 보이고 있고요.
네.
한 가지 이제 의심스러운 것은 이란이 사실은 비행기가 사고가 나면요. 대체적으로 비행기 국적이 소속돼 있는 나라와 항공 당국과 그다음에 제조사가 함께 조사를 합니다. 우리도 만약에 사고가 나면 보잉사면 보잉사와 함께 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이란에서는
그게 왜냐하면 보험 문제하고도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냥 블랙박스를 수거했는데 이란은 지금 보잉사에 넘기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과연 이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까?
네.
이런 의문이 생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우리도 80년대에 그 미국이가 우리 칼기를 네, 5인 격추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더 충격적으로 와닿습니다.
예. 그랬었죠. 예.